오늘 다윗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먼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여호와께서 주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에 라고 이렇게 얘기하죠. 자, 누가 이 주도권을 또 쥐고 있는지 보세요. 다윗이 잘나서 다윗의 어떤 힘과 권력과 어떤 지적인 능력이 그에게 있어서 지금 다윗이 원수를 무찌르고 궁에서 편안히 지낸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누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이러한 은혜와 그리고 이러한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셨다는 거예요. 여호와께서요, 여호와께서. 그래서 우리의 인생 속에서도 내가 아니에요. 항상 이걸 명심해야 되는데 조금 우리 잘 되면은 아, 이 뭐 마음 한켠에 내가 잘했기 때문에 얻어지는 그런 영광과 감투를 하나님께 돌린다라고 하지만 은연중에 나의 모습이 많이 드러나지 않습니까? 절대 안 됩니다. 우리가 잘 되는 것도 또는 때때로 조금 낙심하는 그런 자리도 하나님이 우리를 빚어가시고자 하는 아주 귀한 자리입니다. 항상 우리 인생 속에서 우리가 꼭 염두해야 될 것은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어떤 이유 불문하고 신자의 삶은 여호와께서 붙잡아가는 겁니다. 그걸 꼭 기억하시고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다윗이 넉넉하고 평안하고 보니까 감사하거든요. 아, 이 감사한데 나는 이 또 감사한 속에서 좀 여유로운 마음이 나오니까 나는 백향목 집에 있는데 여호와의 궤가 이제 법궤가 들어오지 않았습니까? 그 법궤가 들어왔는데 초라한 집에 있거든요. 하나님의 임재의 자리가 지금 저 휘장 가운데 초라하게 있는 것을 다윗이 보고 나단 선지자를 불러서 얘기하는 거예요. 아, 나는 이렇게 백향목 집에 있는데 여호와의 궤가 지금 저 초라한 휘장 가운데 있다. 이거 좀 이러면 안 되지 않느냐라고 나단 선지자한테 얘기할 때 그 무슨 얘기입니까? 나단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중재하는 선지자이기 때문에 나단에게 그 이야기를 한 거죠. 하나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상의를 한 거예요, 다윗이. 그때 나단이 이제 그런 얘기를 합니다. 나단도 그 마음을 이렇게 나쁘게 받아들이진 않아요. 보니까 여기 삼 절을 보세요. 나단이 왕께 아뢰되 여호와께서 왕과 함께 계시니 다윗이죠. 이 다윗이라는 단어가 빠졌지만 다윗 마음에 있는 모든 것을 행하소서, 그대로 행하십시오라고 하는데 하나님이 그날 밤에 나단 선지자에게 나타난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고자 하는 진실된 마음을 지금 알려주시고자 하는 거죠. 자, 사 절과 오 절 보십시오. 그 밤에 여호와의 말씀이 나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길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내가 살 집을 건축하겠느냐라고 얘기합니다. 이거 여러분 그 우리가 알다시피 이 무슨 말이냐면은 약간 부정적인 말이에요. 넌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네가 뭘 하겠느냐. 그런 의미로 이 본문을 지금 어, 확인해 나가야 됩니다. 왜냐? 육 절부터 한번 쭉 보세요. 쭉 보면은 다 그 이야기예요. 야, 언제 내가 널 위해, 네가 내가 거할 집이 없기 때문에 내가 그것 때문에 너한테 이렇게 집을 지어달라고 한 적이 있느냐. 우리 한번 칠 절 말씀도 보세요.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다니는 모든 곳에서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먹이라고 명령한 이스라엘 어느 지파들 가운데 하나에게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위하여 백향목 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라고 말하였느냐. 하나님이 너희들과 함께 다니면서 언제 내가 너희들에게 집을, 백향목 집을 지어달라고 얘기한 적이 있느냐. 한 번도 나는 그런 적이 없다. 한 번도. 그거 내가 언제 너희들에게 요구하고 요청한 적이 있느냐 라고 지금 주님이 반문하시면서 묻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이야기는 뭐예요? 다윗아, 착각하지 마라. 내가 너를 위하는 거지. 내가 너를 위하는 거지. 네가 나를 위하는 게 아니다. 그 이야기를 지금 하려고 하는 거죠. 다윗이 지금 엄청난 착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백향목집을 지어드리면 그분이 기뻐하시고 영광 받으실 것이다. 이런 논조로 봤을 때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 시대에 교회마다 대리석을 갖다 붙이고 그리고 십자가를 높이 세우고 예배당을 성전이라고 하여서 크게 화려하게 짓는 것, 여러분 그것이 절대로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림은 아니라는 거예요. 예배당은 성도들이 지내기에 편리함과 그리고 합당함과 안정감, 함께 예배드릴 수 있는 공간으로서 우리가 이해되는 것이 성전이라고 하는 틀로서 성도들에게 더 과하고 화려한 것을 지어내는 것은 여러분 그것은 좋은 그림이 아닙니다. 더욱이 하나님께서 유일하게 성전을 하나 인정한 것인데 그게 예루살렘 성전이에요. 이스라엘 성전만 성전으로 인정받았고 그 나머지 건 다 회막이었어요. 회막 그리고 어, 다 그렇게 이제 그 주변에 펼쳐졌죠. 지금 우리가 성전이라고 하는 이유로 예배당을 크게 지어나가는 것은 성경적인 상식으로도 그게 맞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신 예루살렘 성전, 그것 하나만 하나님께서 인정했던 거죠. 그러나 그것도 에이디 칠십 년 예수님이 오시고 나서 죽으시고 나서 예수님의 예언대로 돌 위에 돌 하나가 남지 않고 다 무너지고 말았어요. 다 사라지고 말았다는 거죠. 그래서 그다음부터 주님이 어디를 성전 삼아 계신다라고 했죠? 우리를. 우리를 성전 삼아 계신다라고 했어요. 여러분을. 우리 안에 계시는 거죠, 그분이. 우리를 성전 삼아 계시는 거죠. 이 공간에 갇혀 계시는 그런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다윗이 지금 크게 착각하는 것이 뭐냐면은 하나님을 그 커다란 성전을 만들어 놓고 거기다가 하나님을 가둬놓을 수 있다. 그곳에 내가 모시고 있을 수 있다라는 그런 착각. 어떻게 보면 하나님을 내가 조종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들까지 그 안에 엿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 마음은 상당히 위험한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조정하는 게 아니에요. 그 다음 구절이 이렇게 나오죠. 자, 보십시오. 그러므로 이제 내 종 다윗에게 이와 같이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팔 절입니다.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을 따르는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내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 모든 원수를 내 앞에서 멸하였은즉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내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하나님께서 지금 이름 없는 무명의 양과 같은 다윗을 건져다가 이스라엘의 왕을 삼고 하나님의 주권자로 삼아서 그를 인도하는 것을 바로 누가 하겠다는 겁니까? 다윗, 네가 하는 게 아니야. 내가 하는 거야. 그러니까 착각하지 마. 제발 내가 하는 거야. 여호와께서 하는 거지. 다윗은 네가 하는 건 아무것도 없어 라고 지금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이 다음에 더 중요한 말씀을 합니다. 우리 한번 십이 절 말씀 한번 가보세요. 십이 절. 내 수완이 차서 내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내 몸에서 날 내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십삼 절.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내가 내 앞에서 물러나게 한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처럼 그에게서 빼앗지는 아니하리라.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나단이 모든 말씀들과 이 모든 계시대로 다윗에게 말하니라. 하나님에게 지금 가서 좋은 말을, 다윗이 지금 하나님 앞에 성전 지어서 바치려고 합니다 라고 하려고 하나님 앞에 나단이 갔는데 웬걸요? 이거 엄청난 숙제를 지금 안고 왔어요. 그게 뭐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내가 너를 위하는 거다. 착각하지 마라 라고 얘기해놓고 하나님께서 구체적인 그 플랜을 더 만들어 놓으십니다. 뭐라고 하시죠? 네 왕위가 십삼 절 그, 그의 나라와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겠다. 하나님께서 하겠다는 거죠. 나는, 하나님은 그의 나라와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그리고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뿐만 아니라, 자 보십시오. 십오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누구를 빗대어서 얘기하냐면은 내가 내 앞에서 물러나게 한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처럼 그에게서 빼앗지는 아니하리라. 사울의 왕위가 폐위되죠. 왜 폐위되죠? 잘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잘못했기 때문에 그의 왕위가 폐위가 됐던 거죠. 그러나 지금 뭐라고 얘기하는 거죠? 이제 너의 후손들의 왕위는 내가 사울처럼 그렇게 폐위시키는 일은 없을 것이다. 왜죠? 하나님께서 이제는 다윗에게 은혜의 법칙으로 가고자 하는 거예요. 사울에게는 신명기적 관점을 들이댔죠. 잘하면 너에게 복을 주고 못하면 그에게 어떻게 되는 거죠? 웃음거리가 되고 그리고 저 꼬리가 되고 망하게 될 것이다. 그런 신명기적 관점이 사울 왕에게 그것이 닿았기 때문에 그는 멸망하고 끝난 거예요. 다윗을 부를 때는 어떻게 했죠? 하나님께서 얼마나 그를 은혜의 법칙으로 부릅니까? 여덟 명의 자녀들 중에서도 기골이 장대하고 똑똑해 보이고 힘도 있어 보인 첫째 아들이 아니라 저 마지막 아들 여덟 번째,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사람을 하나님이 기름 부어 왕으로 세우십니다. 그리고 전쟁터에서 벌벌 떨고 있는 그 기골이 장대한 골리앗 앞에 벌벌 떨고 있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앞에서 바로 물맷돌 다섯 개를 가지고 나가서 한 개로 그의 골리앗 이마를 맞춰버리는 하나님의 이 은혜의 법칙을 적용하여 그를 붙잡아 가시는 하나님의 이야기가 펼쳐지고 맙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어떻게 하겠다라는 거예요. 다윗아, 네가 하는 게 아니야. 내가 하는 거야. 라고 하는 약속 속에서 그의 왕위가 영원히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단, 보십시오. 이제 단 이겁니다. 자, 우리 십사 절을 보세요. 단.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로 이제 묶어가면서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를 여러분 떠올려 보십시오. 여러분들도 여러분 자녀를 그냥은 안 키웠을 거예요. 잘못했을 때 아이고 내 새끼 예쁘다, 그렇게 하는 건 진짜 부모가 아닙니다. 혼내야 되는 거죠. 호되게 혼내야 되는 거죠. 따끔하게. 여러분, 그것이 부모이죠. 하나님께서 지금 이제 뭐라고 얘기하시냐면은 나는 아버지가 되고 너는 내 아들이 될 것이다. 너의 후손들은 내 아들이 될 것이다. 그래서 잘못하게 되면 어떻게 하겠다는 거죠? 사람의 매와 인생 채찍으로 호되게 혼날 것이다. 그러나 너를 내가 버리진 않을 것이다. 왜냐? 사울과는 다르게 너는 내 아들이기 때문이다. 내 자식이기 때문에 너의 왕위와 너의 후손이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여러분, 이거 너무나 은혜되지 않나요? 구약 성경 속에 이미 이런 하나님의 은혜의 법칙이 성실하게 기록이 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 다윗의 뿌리를 통해서 유대의, 유대 왕을 통하여서 결국에 마태복음 신약 성경을 열자마자 아브람과 다윗, 왜 아브람이죠? 하나님께서 아브람과 언약을 맺었거든요. 그 약속을 이어가신 그 죄 중에 하나님이 아브람을 아브람 되게끔 하신 하나님, 그 열국의 아비가 되계신 그 하나님의 이름 때문에 아브람이 등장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다윗과 약속을 맺고 언약을 맺어서 그 언약을 성실하게 이어나가신 하나님의 이름 때문에 다윗이 등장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브람과 다윗의 계보, 그래서 그 계보의 끝자락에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라고 하면서 신약이 열리게 되는 거죠.
그것이 여러분 우리들 가운데 지금도 유효하게 흘러가고 있는 거예요. 심지어는 아버지와 아들 관계의 이 관계성 속에서 하나님이 자기 독생자를 죽이기까지 하죠. 왜요? 여러분들과 하나님과의 관계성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없다면 로봇이라든지 아니면 죽여버려서 그냥 없애버려도 되는 그런 존재라면, 아니면 저 동물이나 이 들의 나무라면 여러분 예수가 이 땅에 오실 이유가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여러분과의 관계성을 지금 뭘로 맺어가고 있냐면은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로 이미 약속하고 나갔어요. 아들을 위해서 뭔들 못하겠습니까? 자식을 위해서 뭔들 못하겠어요? 여러분 다 고백하잖아요. 내 자식을 위해서 내가 내 생명도 기꺼이 내놓겠다. 죽기 일 분 전에도 자식 걱정하고 죽는 것이 부모들의 마음 아닙니까? 그 마음 누가 주신 겁니까? 우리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넣어주신 거죠. 아닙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 알라는 거예요. 나는 십자가에 내려와서 죽기까지 너희를 사랑할 수 있다. 사랑한다. 그것이 십자가 아닙니까? 그것이 구약에 약속해놓은 하나님의 이 자존심을 걸고 다윗과 맺은 계획들이 아닙니까? 그래서 여러분 분명합니다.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고 내가 잘못하고 있어요. 실수하고 있어요. 내 마음속에 미움이 일어나고 분노가 일어나요. 막 내 안에 어떤 잘못된 행동들이 막 나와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내 일상들이 편안하다? 아, 여러분 그건 잘못된 거예요. 내 마음이 괴로워야 되는 거예요. 아파야 되는 거예요. 이건 분명한 겁니다. 그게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게 있어요. 인생의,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내가 너를 징계할 것이다. 아버지가 자녀를 그렇게 훈계하듯, 어미가 자녀를 훈계하듯, 우리가 잘못하고 있을 때 하나님이 두 손 두 발 놓고 되든지 말든지 하면은 그건 진짜 자녀가 아니죠. 북한의 김일성, 김정은, 뭐 이 삼 대 김일성, 이 삼 대 얼마나 나쁜 짓을 많이 합니까? 얼마나 나쁜 짓을 많이 해요. 그래도 호의호식하면서 누릴 거 다 누리고 호화 요트에 뭐 수많은 쾌락과 수많은 돈을 써가면서 그렇게 하죠. 하나님이 내버려 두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기 때문에. 우린 다르죠. 우리가 잘못하고 있을 때, 실수하고 있을 때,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이 원치 않은 그런 마음과 생각을 품을 때 하나님께서 사람의 매와 인생 채찍으로 우리를 바른 길을 가게끔 하나님이 지도하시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그건 우리를 저주하고 우리를 버리기 위한 작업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를 사랑하는 아들이기 때문에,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다윗과 맺은 언약을 성실하게 이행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듯이 우리와의 관계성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맺어진 언약의 관계는 여러분, 절대로 하나님과의 우리 관계를 끊어놓을 수 없게 되는 거죠. 우리 로마서 구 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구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 한번 읽어드립니다. 그런즉 제가 지금까지 설명한 이 일입니다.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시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이게 우리들 가운데 부여된 약속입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저는 우리들이 부여받고 있는 이 자리, 이 은혜의 자리가 아니, 놀랍도록, 아니 이런 말씀을 볼 때마다 이 구약과 일맥상통하게 흐르고 있는 이 하나님께서 하실 수밖에 없는 이 놀라운 일을 볼 때마다 저는 이렇게 저에게 뭘 내세울 만한 것이 없다는 것을 알게 돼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러한 것들을 내 자신이 믿고 있다는 것 자체가 신기하고 놀라울 뿐인 거죠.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예, 보십시오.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이거 우리가 잘못할 때 당하는 고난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사람 막대기와 인생 채찍으로 우리가 이런 일들 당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의 궁극적인 실수와 우리의 죄까지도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로 맺어져 있는 그 사랑에서 끊어낼 수 없다라는 거예요. 어려움을 당할 수 있고 환난을 당할 수 있고 그 일 때문에 곤고는 당할 수 있고 박해는 당할 수 있지만 그 일 속에서 끊어낼 수 없는 것이 하나님과 우리 가운데 맺어져 있는 이 십자가를 통한 언약의 관계라는 거죠. 거기서 감히 누가 끊어냅니까? 그래서 여러분, 저는 이 부분은 분명히 우리가 짚고 넘어가자라고요. 히브리서 말씀 같은 경우에는 우리의 구원이 한번 비침을 받고 또 타락한 자는 돌이킬 것이 없다라는 부분이 히브리서엔 분명히 나와요. 그러나 히브리서의 그 내용은 정말로 급박한 상황이에요. 배교하는 자들이 너무나 많았거든요, 그 당시에. 그러니까 여러분, 히브리서 저자가 거기 앞으로 배교할 것 같은 사람들에게 경고의 메시지로 단단하게 써붙인 거예요. 너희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런 자리에 써놓은 거고, 성경이 말하고 있는 보편적인 이야기를 봐야죠. 그 관계는 뭐죠? 우리 아버지와 아들과의 관계로, 끊을래야 끊을 수 없는 관계로, 이 십자가에 맺어져 있는 그 관계가 그런 관계로 연결이 되어 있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넘어지고 실수하고 죄를 질 수는 있지만, 그래서 우리가 맞을 수는 있지만, 그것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우리는 더 돈독하게 연결해주는 관계이지, 우리가 저 지옥으로 가게 되는 그런 관계성은 아니라는 걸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제가 어느 한 그 이단의 영상을 하나 봤어요. 여기 과천에 있는 은혜로교회, 어, 뭐 신옥주죠. 합신에서 이제 이단으로 맨 처음에 내렸죠. 아, 참 특이해요. 뭐 거기는 뭐 중간에 이렇게 뭐 구원이 끊어질 수 있다 뿐만 아니라 그건 약과고요. 뭐 별의별 이상한 잡단 해석을 해요. 뭐 하여간 그러면서 하나 했던 것이 뭐냐면 타작마당이라고 해요. 타작마당. 거기 타작마당이라고 하는데, 타작마당에 이제 가면은 그, 그 머리를 다 삭발을 시켜요. 남자든 여자든. 그리고 나서 거기에서 막 자기를 막 때린대요. 막 후려 팬대요. 그리고 그걸로 안 되니까 그 신옥주, 그 교주, 어? 목사라고 하더라고요. 막 가서 후려 팬대요. 막 그 내 안에 있는 마귀를 막 빼내야 되고 내 안에 있는 야, 옛 자아를 죽여야 된다. 어디 성경에 그렇게 나오죠? 그리스도와 함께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내 안에 주님이 찾아오셔서 나 인생을 바꿔가시는 거지, 자기를 학대하고 자기를 좁혀고 머리를 다 삭발해서 여러분 그렇게 변화하는 <laughs> 것이 그 기독교가 아니에요. 기독교 역사 속에서도 그런 일들은 없었어요. 여러분, 그런 가정들이 꼭 그렇게 믿어가는 사람들 꼭 가정이 파탄이 나고 과격해요. 막 욕을 해대고, 뭐 그 앞에 있는 그 신옥주 교주도 막 강단에서 막 욕을 해대고, 그리고 저 피지섬으로 우리가 나중에 대, 대환란을 우리가 맞이하기 위해서 거기로 우리가 피해간다고 피지섬에 땅을 사놓고 사람들을 그쪽으로 이주시키고 있고, 아, 별, 이게 상식과 이 하나님의 은혜에 도저히 맞지 않는 행동들을 해 나가는 것이 이런 이단들의 모습들이에요. 그와 반면에 성경에서 말하는 건 지극히 인격적이에요.
더 우리의 삶의 자리로 가라고 얘기하세요. 삶의 자리에 가서 남편들은 남편들의 역할을 잘해야 되고 아내들은 아내들의 역할을 잘해야 되고 직장에서 종들은 종의 역할을 잘해야 되고 상사들은 상사들의 역할을 자, 잘해야 되는 그 이야기를 담아내는 거예요. 예수를 믿으면 그래서 일상 속에 가는 거예요. 일상 속으로. 우리의 삶의 자리가 더 거룩하게 되고 깨어졌던 부부관계가 하나가 되어지고 내 자녀와의 관계들이 회복되어지고 더 하나로 뭉쳐져 나가게 되는 거예요. 파탄이 나고 찢어지는 것은 그것은 기독교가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들이 믿고 있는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우리를 만들어내고자 하는 그 자리들을 보시라고요. 그래서 이 관계는 이렇게 다시 한번 설명이 되는 거예요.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긴다라고 얘기 나와요. 그리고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끊을 수 없다. 이건 뭐죠? 아무것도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끊어놓을 수 있는 게 없다라는 거예요. 심지어 뭐까지도? 사망조차도 끊을 수 없다. 사망은 뭐죠? 전부입니다. 다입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포기할 만한 전부예요. 우리가 더 이상 기대할 수 없는 가장 무서운 자리예요. 그 사망조차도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뭐 할 수 없다? 끊어낼 수 없다. 하나님이 우리들 가운데 맺어져 있는 그 관계성을 보시라는 거예요. 그 어떤 것도 맺어질, 끊을 수 없다. 하나님과 우리 가운데 연결되어 있는 그 언약의 자리가 되는 거죠. 아브라함에게 맺어진 언약을 하나님이 성실하게 이행하듯이, 다윗에게 맺어져 있는 언약을 하나님이 성실하게 붙잡아 가듯이, 그리하여 이 다음에 밧세바를 범하는 사건이 온 세계에 충만하게 발각이 됩니다. 그런 자가 우리 인간의 눈으로 봤을 때 어떻게 천국 갈 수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성폭행을 하고 자기 부하를 그렇게 죽이는 그런 자가 어떻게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우리가 우리의 상식선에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그래도 그 관계를, 하나님의 언약의 관계를 맺어가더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뭐죠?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그 자리를 우리가 부여받고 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나 이 자리는 더 타락하고 막 사는 자리가 아닙니다. 더 거룩하게 되고 내가 왜 이렇게 못 사는지, 내가 왜 이렇게 이 모양 이 꼴인지를 한탄하면서 하나님의 인생 채찍과 사람 막대기로 기꺼이 내가 맞더라도 가는 자리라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셔서 더 거룩하고 더 진실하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